그리고 또 언론사를 거느리시고 언론사를 가지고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포천을 사람 냄새 나는 곳으로 만드셨어요.
포천시장 기호 일 번 최호열 후보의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새바람, 기회의 새 포천. 더불어민주당 포천시장 후보 기호 일 번 최호열. 최호열은 전북 완주의 농부의 집안에서 팔남매 중 여섯째로 태어났습니다. 국립전북기계공고 일 회 졸업생으로 십일 대, 십이 대 총동문회장을 역임하였으며 원광대학교 전기공학과 졸업, 대진대학교 법무행정대학원 박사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부인 허정란과 결혼하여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둔 가장으로 이십팔 년 전 포천에 정착하여 주식회사 경기북부전기안전관리공사, 보은종합전기 주식회사, 보은기업 주식회사를 창립하는 성공한 기업인으로 자수성가하였습니다. 또한 당시 경영난으로 휴간을 거듭하던 포천신문을 주변의 권유로 인수해 단 한 번도 휴간 없이 대표적인 지역 언론으로 키워냈습니다. 포천에 대한 사랑, 열정, 추진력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후 십팔 대 십구 대 국회의원 후보 초청 정책토론회, 사, 오 대 시장군수 후보 초청 정책토론회를 개최하는 등 지역 발전과 현안 해결을 위해 누구보다 땀 흘리며 고민을 거듭해왔습니다. 그리고 포천신문 불우이웃돕기 창구, 포천신문 사장기 게이트볼 대회 개최, 포천 노인마라톤 대회 개최, 포천 민속경기대회 개최를 통해 지역의 발전 동력을 불어넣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지역 언론 활성화를 위해 노인 명예기자단, 주부 명예기자단, 학생 기자단을 포천신문 열네 개 단체 중 포천시 최초로 창설하였습니다.
또한 포천신문 합창단, 포천신문 골프 동호회, 포천신문 사진동호회, 포천신문 산악동호회를 최초로 창설하여 다양한 문화교류와 활성화를 이루어왔습니다. 무엇보다 지난 십오 년간 불우이웃돕기 기금을 모아 천팔백여 명의 어려운 우리의 이웃들에게 밝은 희망을 선물하는 등 최호열은 포천을 사랑하는 진정한 포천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포천은 열거하기 힘들 정도로 총체적인 난제만 가득합니다. 여러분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위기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누구 하나 책임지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무엇 때문이고 누구 때문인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실을 바라보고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저는 변화를 통해 해답을 찾고자 합니다. 변화는 새로운 게 아닙니다. 기본으로 돌아가, 돌아가면 그것이 바로 변화입니다. 저는 변화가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것을 믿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향후 이, 삼 년은 위기에서 탈출하느냐, 머무느냐가 결정되는 골든타임입니다. 잃어버린 이십삼 년을 다시 찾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최호열 위원장님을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정책위 부의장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기업도 제대로 꾸려보셨고요. 네. 창의적이신 분이시고, 네. 그리고 또 언론사를 거느리시고, 언론사를 가지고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포천을 사람 냄새 나는 곳으로 만드셨어요. 각종 단체를 다 만들고 동호회를 만들고 포천을 어울려 사는 그런 인정이 넘치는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그냥 포천 그러면 산정호수 있다 이 정도밖에 몰라요. 저도 예전에 서서방 정업산 데리고 산정호수 몇 번 왔습니다. 음. 앞으로 우리 포천이 도전, 창의적인 정신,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앞서가는 선도하는 도시, 그런 도시로 만들려면 그런 능력을 보여주신 분을 시장으로 뽑으시면 돼요. 누구를 뽑아야 됩니까?
아, 최호열을. 여기 이 자리 오늘 사무실 개소식인데요. 제 얘기를 못 들으신 분들한테 좀 전해 주십시오. 자, 더불어민주당 정권교체 해낼 것 같습니까? 네. 대통령은 더불어민주당 출신이죠? 네, 대통령 뽑고 일 년 뒤에 지방선거 있는데 경기도지사 더불어민주당 만들어낼 것 같습니까? 네. 그런데 포천만 이번에 잘못해가지고 어긋지게 그 이상한 당에 그 뭡니까, 파렴치범으로 아웃된 그 당을 또 뽑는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포천 발전 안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돕지 않을 겁니다. 성질나서. 네, 저도 뒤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반드시 기호 일 번. 네, 제가 이름을 부르면 사무실 개소식에 와서 저기 지지 발언했다고 저 선관위가 사진 찍어가지고 저를 당대표를 고발해요. 네, 그래서 저는 찍으라고 하실, 해드릴 수가 없고 오로지 여러분만이 마음속으로 꼭 결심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확실하게 만들겠다 추미애 대표가 약속했고, 지방선거에 경기도지사 확실하게 만들겠다 약속드렸는데 포천만 남들 다 대한독립만세 부를 때 천황폐하 만세 부르면 안 되는 것이죠. 세상 거꾸로 가면 안 되는 것이죠. 포천 발전을 위해서 네, 이번에 더불어민주당 지지도가 육십 퍼센트입니다. 반드시 적폐를 청산해라! 꼭 정권교체해내라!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 미래를 열어달라! 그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그 명령을 향해서 제가 전국을 다닐 텐데 이번에 그보다 먼저 사월 십이일 날 우리 포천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이 먼저 그런 굳센 결의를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일꾼입니다. 또 검증된 일꾼입니다. 최호열입니다. 자, 다음 축사 우리 전해철 경기도당 위원장님 다시 한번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후배인데 우리 김진표 의원님도 계시고 하는데 앞으로 선거에서 일선에서 바닥에서 열심히 뛰라는 뜻에서 도당위원장 저를 먼저 인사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박수를 더 한번 쳐주십시오. 전해철입니다.
아직은 밖이 쌀쌀합니다. 그런데 오늘 들어왔는데 덥지 않습니까? 네. 굉장히 열기가 뜨거운데요. 이 열기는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덕분입니다. 이 소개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보통 소개를 잘해야 본전이라고 하는데 후보 중에서 오늘 소개하는 분 우리 최호열 후보 보니까 독특합니다. 후보한테 여러 명단을 줘서 소개를 하는데 우리 최호열 후보는 보니까 아무런 종이 없이 명단 없이 이렇게 한 분 한 분 중요한 분들을 빠뜨리지 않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포천에서 정말 준비된 후보다. 그리고 구석구석을 잘하는 분이다. 무엇보다도 포천에 있는 소중한 분들, 중요한 분들, 함께 해야 될 분들을 너무 잘 알고 있는 후보라고 생각했는데 동의하시면 우리 후보께 큰 박수 한번 쳐주시죠.
예, 김진표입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여기 앞줄에 앉아있으니까 왜 이리 더운가 그랬더니 올라와 보니까 그 이유를 알겠네요. 정말 열기가 뜨겁습니다. 아, 포천에 삼 년 만에 왔습니다. 아, 반가운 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더욱 어, 반갑고요. 포천하면 산정호수, 한탄강 같은 좋은 경관이 있죠. 요즘 가장 높이 치는 관광자원, 아주 보고인데, 그리고 어, 스키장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뭐 관광시설도 잘 돼 있습니다. 또 구리 포천 고속도로 타면 서울서 한 시간이면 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포천이 정체돼 있다. 이웃 양주보다도 또 이웃 경기도 북부 지역 중에서도 포천이 좀 정체돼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오면서 차 속에서 왜 포천이 이렇게 발전을 못했을까 하면서 제가 역대 포천시장을 한 분 한 분 떠올려 봤습니다. 한마디로 포천이 이렇게 된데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좀 책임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을 잘 뽑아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과거에는 민주당 이름으로 시장 후보 내서 한 번도 된 적이 없어요. 그래 이번에는 아주 고르고 고르고 당명도 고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로다가 귀한 분을 한번 모셨는데, 여러분 이분 괜찮죠?
앞서서 우리 추미애 대표나 또 우리 도당위원장님 말씀 통해서 잘 아신 것처럼 우리 최 후보는 기본적으로 머리가 뛰어나게 우수한 분입니다. 그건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그런데 머리만 좋다고 좋은 시장 될 수 없습니다. 머리는 좋아야 하지만 무엇보다도 어떤 일에 대한 집념이 있고 치밀하고 철저해야 되는데, 그 점에서는 포천에서 우리 시민들이 최 시장님, 최 후보님을 잘 봐오셨죠. 중소기업을 잘 성공시켰는데 그 중소기업 사장으로 편안하게 먹고 살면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천에 관한 사랑을 가지고 어려운 지역신문사를 인수해서 십오 년간이나 경영한다는 거, 세상에 못할 일이 지방신문 사장하는 겁니다. 그렇죠, 사장님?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그런데 우리 최 사장은 제가 알기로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론 직필로 그 정신으로 포천 시민에게 정확한 정보, 바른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야 된다 하는 생각으로 그 어려운 고비를 넘어가며 십오 년간 한 번도 휴관하지 않고 포천에서 신문사를 경영할 수 있었다. 그 끈기와 그 희생정신, 그리고 그 치밀한 경영 능력, 이것이 지금 포천을 발전시키는데 꼭 필요한 리더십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떠십니까?